안녕하십니까, 여러분. 오늘 배울 표현은 I went to 라는 표현인데요. 이때 went는 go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. 그래서 의미는 나 뭐 하러 갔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핵심 패턴은 I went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. 포인트는 내가 과거에 무엇을 하러 갔는지 그러한 의미로 상대방에게 그 상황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. 이번 패턴으로 함께 영작을 해보겠는데요. 우선 첫 번째 문장으로 나 그때 뭐 먹으러 갔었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. 상대가 나에게 그때 내가 왔었는데 너 그때 뭐 하러 갔었니? 라고 물어봤을 때 나 그때 뭐뭐 하러 갔었어. 그래서 I went to 나 뭐뭐 하러 갔었어. 그리고 먹으러 갔었어 라는 표현은 have a bite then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때 have a bite 하면 간단하게 요기하다 또는 간단하게 무엇을 먹다, 그리고 bite 하면 한 입 또는 간단한 요깃거리 라는 명사가 되겠고요. 끝부분에 있는 then 하면 그때라는 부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I went to have a bite then. 나 그때 뭐 먹으러 갔었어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됐습니다. 이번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나 2시쯤에 뭐 사러 갔었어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. 상대가 너 2시경에 어디 갔었니? 라고 물어봤을 때 나 2시쯤에 뭐 사러 갔었어. 이러한 표현이 되겠고요. 그래서 기본 패턴 I went to 나 뭐뭐 하러 갔었어. 그리고 buy something around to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때도 역시 to 다음에 buy 동사 원형을 썼고요. Buy는 사다, something 하면 그 무엇을, around to 할 때 around는 몇 시경에 또는 몇 시쯤에, 그래서 around to 하면 2시쯤에, 즉 I went to buy something around 2. 나 2시쯤에 뭐 사러 갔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
이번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나 어제 영화 보러 갔었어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. 상대가 나에게 너 어제 어디 갔었니? 전화해도 없더라. 찾아가 봤어도 너 없더라. 그래서 나 어제 영화 보러 갔었지. 즉 기본 패턴 I went to 나 뭐 하러 갔었어. 그리고 see a movie 하면 영화를 보다. 그래서 나 영화 보러 갔었어. Yesterday 어제. 그래서 I went to see a movie yesterday. 나 어제 영화 보러 갔었어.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이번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나 혼자 낚시하러 갔었어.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. 상대가 너 혼자 뭐 하러 갔었니? 이렇게 물어봤을 때 나 혼자 낚시하러 갔었어. 이러한 표현이 되겠고요. 그래서 I went to 나 뭐뭐 하러 갔었어. 그리고 go fishing 하면 낚시하다. 이때도 to 다음에 go 동사 원형을 썼고요. Go fishing 하면 낚시하다. 그래서 나 낚시하러 갔었어. By myself 하면 나 혼자서. 즉 I went to go fishing by myself. 나 혼자 낚시하러 갔었어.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이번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나 주말에 일하러 갔었어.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. 상대가 너 주말에 뭐 하러 갔었니? 어떤 일 하러 갔었니? 나 주말에 일하러 갔었어. 라는 뜻이 되겠고요. 기본 패턴 I went to 나 뭐뭐 하러 갔었어. 그리고 work 이때 work 하면 일하다, 근무하다 동사 원형을 썼고요. 그리고 over the weekend 하면 주말 동안에, 주말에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. 즉 I went to work over the weekend. 나 주말에 일하러 갔었어. 라는 뜻이 완성이 됐습니다. 이번 표현은 I won't 라는 표현이 되겠는데요. 이때 won't 하면 will not의 줄임말이 되겠습니다. 그런데 will not보다는 회화체에서는 will not보다 won't 라는 표현을 더 많이 쓰고요. 그래서 I won't 하면 의미가 나 뭐뭐 안 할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
핵심 패턴은 I won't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. 포인트는 내가 앞으로 하지 않을 일을 상대에게 표현할 수 있고요. 여기에서 발음에 유의하실 점은 won't가 아니라 won't, won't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번 패턴으로 함께 영작을 해보겠는데요. 이번 문장은 나 그건 신경 안 쓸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무엇에 대해서 앞으로 신경을 끌 것이다. 신경 안 쓸 것이다. 이러한 표현이 되겠고요. 그래서 기본 패턴 I won't, 나 뭐뭐 안 할 거야. 그리고 care about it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. Care about 하면 뭐뭐에 대해 신경을 쓰다. 그런데 앞에 I won't가 있기 때문에 신경 안 쓸 거야. About it, 그것에 대하여, 즉 I won't care about it, 나 그건 신경 안 쓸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이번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나 다시는 안 그럴 거야. 어떠한 행동을 했을 때 그 행동에 대해서 다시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다짐의 의미도 되고요. 그래서 기본 패턴 I won't 그리고 do that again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때 won't 다음에 do 하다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. That 그것을 again 하면 다시 라는 부사가 되겠습니다. 즉 I won't do that again. 나 다시는 안 그럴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이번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나 오늘은 외출 안 할 거야. 상대가 어디 나가자고 외출하자고 했을 때 나 오늘은 외출을 안 할 것이다. 피곤해서 또는 집에서 어떤 할 일이 있을 때 나 오늘은 외출 안 해 라는 뜻이 되겠고요. 그래서 기본 패턴 I won't, 나 뭐뭐 안 할 거야. 그리고 go out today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. 이때 go out 하면 밖에 나가다, 외출하다, today 하면 오늘, 즉 I won't go out today. 나 오늘은 외출 안 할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
이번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나 오늘 밤엔 안 늦을 거야. 그래서 오늘 밤에는 평소보다는 늦지 않을 것이다. 이러한 의미가 되겠고요. 그래서 기본 패턴 I won't, 나 뭐뭐 안 할 거야. 그리고 be late tonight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때 won't 다음에 be, 비동사의 원형을 썼고요. Be late 하면 늦다. 그리고 tonight 하면 오늘 밤. 그래서 I won't be late tonight. 나 오늘 밤엔 안 늦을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이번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나 그 조끼는 안 살 거야. 그래서 그 조끼가 마음에 들지 않았을 때 또는 가격이 마음에 들지 않았을 때 난 그 조끼는 안 살 거야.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. 그래서 기본 패턴 I won't, 나 뭐뭐 안 할 거야. 그리고 buy the vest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. 이때도 역시 buy 동사 원형을 썼고요. 끝부분에 있는 vest 하면 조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I won't buy the vest. 나 그 조끼는 안 살 거야 라는 뜻이 완성이 됐습니다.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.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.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 문장은 나 그때 뭐 먹으러 갔었어. I went to have a bite then. I went to have a bite then. I went to have a bite then. 나 2시쯤에 뭐 사러 갔었어. I went to buy something around 2. I went to buy something around 2. I went to buy something around 2. 나 어제 영화 보러 갔었어. I went to see a movie yesterday. I went to see a movie yesterday. I went to see a movie yesterday.
나 혼자 낚시하러 갔었어. I went to go fishing by myself. I went to go fishing by myself. I went to go fishing by myself. 나 주말에 일하러 갔었어. I went to work over the weekend. I went to work over the weekend. I went to work over the weekend. 나 그건 신경 안 쓸 거야. I won't care about it. I won't care about it. I won't care about it. 나 다시는 안 그럴 거야. I won't do that again. I won't do that again. I won't do that again. 나 오늘은 외출 안 할 거야. I won't go out today. I won't go out today. I won't go out today. 나 오늘 밤엔 안 늦을 거야. I won't be late tonight. I won't be late tonight. I won't be late tonight. 나 그 조끼는 안 살 거야. I won't buy the vest. I won't buy the vest. I won't buy the vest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